승차감이랑은 어떠세요?
어우, 승차감 끝내주네요.
승차감 진짜 좋죠.
예.
그리고 진짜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적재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최근에 나온 상품 중에서 이 정도의 옵션에, 이 정도의 슬립함에, 이 정도의 편리함이 없을 것 같아요. 최고 좋아요.
그렇죠.
이제까지 나온 것 중에서. 가격도 너무너무 싸고, 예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거 뭐라 할까?
골든바요.
골든 핸들바가 별도로 24만원 가지고 했었는데 이것도 옵션은 공짜로 나오고, 이 자체도 어떻게 보면 계기판이 사각으로 돼가지고 이 키 박스를 옛날 같은 경우는 이 키 박스를 쏘고 다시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3초 기다리고 이게 짜증났었는데, 요즘은 이 키 박스 자체만 돌려도 그냥 키가 바로 들어가면서 이게 배터리 확인도 되고 엄청 편리하고, 이 자체, 이 스로틀 자체도 예전에 누르고 그러면 불편했는데 오토바이 꼭 운전한다는 느낌으로 엄청 편해요.
예. 그러니까 이게 엄지 스로틀 했을 때는 잘 깨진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렇죠.
적재할, 예.
깨지기도 하고 불편했는데 요거는 겨울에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나 하면 엄청 손도 엄지가 손 시렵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진짜 편해. 통으로 된 것보다 이게 3분의 1 정도 된 거? 이거 자체가 한번 해보시면 알게 시운전 해보면.
그리고 지금 보시면 크락션이 안 보이죠? 바깥에 안 보이거든요. 근데 크락션을 눌러보면 이렇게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. 내장이 되어 있어도 소리가,
깜빡이. 이런 게 아예 일체 없었었는데,
이게 지금 방향 지시등이 생각보다 우리 지금 사이키 한번 꺼보고요.
방향지등이
방향 지시등만 했을 때 이게 지금 화면으로는 다 당기지는 않거든요.
이게 전혀 원래 없었는데 이게 있는 자체만 돼도 엄청 거십니다.
근데 예.
그죠?
실제로 보면 시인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장, 지금 뉴콤포2나 슈퍼콤포 나갔던 고객님들한테도 문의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. 이게 승차감이 이 안장에서도 물론 뒤에 리어 서스에서도 구조가 잘 되어 있어, 구조를 잘 뽑아서 좋기도 하지만 이 안장에서 오는 완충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엄청 푹신해요. 승차감 어떠세요? 진짜 좋죠?
승차감 끝내주죠.
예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작으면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옵션을 꼽는다는 건 진짜 힘든데, 진짜 최고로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. 확실히 확실히.
93M 많이 보러 와주세요. 물건 상시 보유 중입니다.